자, 우리 SKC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또 10월이 시작이 됐고 이제 24년의 마지막 4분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전 11시 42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자, 어제 이제 일본 니케이 지수가 4.8% 급락을 했죠. 아무래도 이제 이시바 총리로 이제 또 취임이 되면서 결국은 이제 뭐 금융소득 과세 강화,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 뭐 이런 부분들이 우려가 되다 보니까 어제 급락이 진행이 됐습니다만 오늘 이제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일본 증시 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도 반등이 나와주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 휴장이 좀 너무나도 아쉬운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분명히 휴장 아니었으면 반등이 나와줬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중국과 홍콩 같은 경우에는 국경절이라서 이제 10월 7일까지 또 이제 휴장 될 예정, 휴장이죠, 휴장. 그죠? 참 좀 아쉬운 그런 상황이지만 그래도 뭐 10월 또 시작됐고 4분기가 또 시작이 됐으니까요. 이제 10월도 화이팅 의미로 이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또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에 자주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기 전에 SKC 지금 주봉상으로는 21선 위쪽에서 그래도 잘 좀 버텨주면서 어제 마무리가 됐죠. 그죠? 다시 한번 이제 이틀 거래일이 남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탄력 부분에 있어서는 제한이 될 수가 있으나 상승 탄력, 수급에 대해서 제한이 있을 수 있으나 주봉상 21선을 좀 잘 지켜가는 그런 모습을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뭐 일봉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5일선을 좀 지켜가는 지금 이런 최근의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SKC 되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12만원 이하 쪽에서 적극적으로 매수 의견을 드렸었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 영상 보시고 12만원 근처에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18.35%, 그러니까 모바일로는 한 19% 정도의 수익이 달성이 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사실 이제 여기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 20만원 전고점 여기를 이제 뚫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저가 매수는 확실하게 잘 해놨으니까 이제 마음 편안하게 좀 끌고 가시면 되겠고, 일봉상 21선까지 좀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크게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주봉상 21선을 좀 잘 지켜 간다라고 했을 때 꾸준하게 이러한 지금 추세로 이어나갈 수 있는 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12만원 선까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 일봉상 21선까지도 조정을 한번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조정 나오더라도 당황하실 필요 없다라는 것이고, 앞으로 뭐 동박사업 부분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 이 부분도 이제 투자사 소송에서 또 승소를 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실리콘 음극재 역시도 앞으로 청신호가 켜졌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유리기판, 뭐 차세대 이 반도체 새로운 또 꿈의 기판이라고 불리는 만큼 SK 앱솔릭스가 업계 선두로 확실하게 치고 나가기를 지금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추가적인 소식을 몇 가지 좀 정리해 드릴 텐데, 자, 여러분, 그 CATL의 쩡 회장이라고 있죠? 네, 배터리 화재 부분에 대해서 경고를 했는데 결국은 이제 공장에서 불이 났다라고 합니다. 중국 배터리 공장이 불이 났어요. 생산에 차질이 이제 생긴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물론 이제 인명피해가 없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뭐 사람이 또 크게 다치거나 뭐 죽는 일로 이어지면은 당연히 안 되는 거니까, 그죠? 근데 경쟁 국가고 경쟁사기 때문에 이 불이 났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 뭐 LG 엔솔, SK온, 삼성 SDI 뭐 호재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화재 사건 결국에는 중국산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어제는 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2차전지라는 거를 생각했을 때 그냥 어떤 한 기업만 잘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다 같은 value chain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결국은 이제 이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를 잘 팔 수 있어야 하고 구매자들이 많이 구매를 해야 다 같이 그냥 동반 성장하는 value chain이라고 생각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제는 요 8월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지금 북미 쪽 확실하게 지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유럽 쪽에는 이제 좀 역성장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글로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성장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유럽의 어떤 이제 포지션이 중요한데 유럽도 이제 보조금을 다시 재도입할 것이다 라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제 데이터로도 지금 유럽의 전기차 판매량은 올해보다 내년이 더 증가할 전망입니다. 24년보다 25년이 24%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미국에 이어서 유럽연합도 이 중국 전기차 관세 인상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이제 투표를 또 진행한다고 하죠. 그죠? 여전히 뭐 고민 중에 있는 것 같고, 뭐 독일, 스페인 등등에서는 오히려 이제 좀 반대하는 이런 입장인데, 이 중국 전기차 관세 규모가 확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5년 동안 이제 관세가 부과가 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미국과 이 유럽 주요 이제 서방 국가들이 이 중국에 대한 규제, 제재를 확실하게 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뭐 민주대 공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 지금 뭐 미래 첨단 산업의 패권 다툼은 확실하게 이제 미국과 중국 좀 이렇게 양강구도로 가는 이런 모습인데, 미국의 손을 잡느냐 중국의 손을 잡느냐겠죠. 그쵸? 반드시 중국은 퇴출돼야 된다라는 것이고, 앞으로 이제 민주 국가들, 세계 주요 국가들이 하나의 마음으로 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이제 전기차 역시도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밑바탕을 통해서 우리나라 배터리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점유율을 점점 더 높여갈 수 있다면 우리나라는 정말 2차 전지의 강국으로서 충분히 경제 성장과 기업의 성장까지 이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기업의 전망도 좋고 우리나라 이제 증시 상승 체력을 확실하게 좀 갖춰만 갈 수 있다면 우리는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는 거죠. 내가 고민할 때 남들은 열심히 수익 내고 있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고민하지 마시고 앞으로의 손실 만회, 그리고 앞으로의 내 자산 증식 꿈 아니겠습니까? 그죠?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10월 재정비 확실하게 진행하고 시작하겠습니다. 4분기 첫 번째 꾸준한 수익 10월 역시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함께 하실 분들께서만 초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010-5938-3031 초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상승 타이밍 임박한 종목들 꾸준하게 장전에 장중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정보방에 입장도 하시고, 그죠? 기업 정보들 확인하시고 상승 타이밍 임박한 종목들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초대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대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확실하게 실시간 정보방 이렇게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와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 공유해 드렸었던 딱 두 종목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어제 잡아드렸던 진매트릭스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매수가 3,400원, 그리고 매도가 3,900원 이렇게 이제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 잡아드렸었던 바로 요 자이언트 스텝까지 두 종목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진매트릭스 먼저 볼까요? 자, 자이언트 스텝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열려 있으니까. 자, 지난주 금요일에 시초가 6,590원이었어요. 근데 지난주 금요일에 상한가 갔죠. 그죠? 그래서 애초에 잡아드렸던 이 8,000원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14% 추가 반등이 나와줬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틀 동안 44% 이렇게 또 수익이 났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뭐 절반 정도만 수익을 냈다 하더라도 20%가 넘는 큰 수익이죠. 그래서 이렇게 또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또 잡아드렸었던 이 진 매트릭스 역시도 어제 이제 3,400원 이하 쪽으로 매수를 잡아드렸는데 3,325원까지 빠지고 나서 반등이 나와줬죠. 그래서 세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4,295원까지 최고 25.4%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 만에 또 20% 이제 이상 또 상승이 나와줬고, 애초에 이제 잡아드렸었던 목표 가격 3,900원 이제 또 초과 달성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종가도 3,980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을 다 드리고 있고 함께 하고 있으니까 뭐 여전히 고민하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10월 역시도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실시간 정보방 초대해 드릴 테니까요. 상단에 번호 010-5938-3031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0월이 시작되기 무섭게 미국의 경기 지표들이 또 줄줄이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이제 오늘 저녁에도 제조업 지수 중요하거든요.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금요일 고용 동향, 이게 가장 중요해요. 연준은 이제 앞으로 고용시장, 노동시장 시장에 집중할 전망입니다. 이 금리 인하 폭을 또 결정하게 될 또 굉장히 또 중요한 또 이 경기 지표들 여러분들께서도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제 니케이 지수가 반등이 나와주고 어제 미국 증시 반등이 나와줬는데 오늘 우리나라 역시도 휴장만 아니었다면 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주지 않았을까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무쪼록 이제 금투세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유예 쪽으로 가닥을 잡는 모습이죠. 빠르게 4일에 결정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유예 쪽으로 확실하게 가준다라고 했을 때 이제 큰손 투자자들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와줘야죠. 그죠? 집 나간 거대 자금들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와야 되고, 물론 다 돌아오진 않겠습니다만 일부만 돌아와 줄 수 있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증시에는 당연히 크게 영향을 받게 될 것이고, 이제 이 불법 공매도, 특히나 이 무차입 공매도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일벌 100개 한다고 하니까 이 공매도 제도에 대한 개선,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잡는 이런 이제 증시의 모습을 또 보여주게 될 거고, 우리나라 이제 디스카운트 확실하게 해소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앞으로 이제 value up, 그야말로 가치가, 우리나라 증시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어야겠죠. 그쵸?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는 것이고, 연간 증시 상승률을 보게 되면 우리나라가 여전히 꼴찌이긴 합니다만 올라갈 수 있는 높이가 높게 많이 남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본격적으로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하반기 마지막 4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제 금리 인하 부분은 미국은 26년까지 지속을 할 겁니다. 우리나라랑 여전히 이제 금리에 대한 이제 갭 차이가 아직까지도 크고, 우리나라는 지금 뭐 부동산 PF나 여러 가지 부실 이런 우려 때문에 10월 이제 금리 인하를 큰 폭으로 결정하지는 못하겠지만 우리나라도 이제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제 26년까지 정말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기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150년 전에도 예측이 됐었던 이 배너 주기를 통해서 우리는 또 새로운 희망과 기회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4분기 이제 하반기도 절반 지났고 이제 절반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아직까지도 기회는 있으니까요. 하반기 대시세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 설명 한번 드릴 텐데요. 이제 2024년 하반기라고 해봐야 이제 한 개의 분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항상 게시글로 이렇게 투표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섹터에서 강하게 갈 수 있는 종목, 준비해놓은 종목 확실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2024년 마무리를 정말 큰 수익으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반기에 진행했었던 종목을 잠깐 좀 보여드릴 텐데 12월 4일 제주반도체 매수가 요렇게 잡아드렸고요. 엔캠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매도는 요날 이제 또 잡아드리게 됐었고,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단기간 좀 크게 세게 이제 반등이 나와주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알테오젠까지 제가 꾸준하게 영상 찍어 드리면서 5배 넘는 지금 현재 수익 구간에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전에는 이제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좀 공유를 해 드렸는데 이제 금감원 규정 때문에 문자를 제가 직접 이렇게 개개인 한 분 한 분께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법을 어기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어차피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제주반도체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채널에서 영상을 안 찍어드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알테오젠은 무려 423번 찍었고요. 자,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영상 찍어드리고 있고, 그리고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꾸준하게 찍어드리고 있고, 제주반도체도 제가 상반기까지는 꾸준하게 또 찍어드렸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9월에도 두 차례 이렇게 좀 찍어드렸는데, 자, 그럼 주가를 볼게요. 제주반도체 12월 4일, 자, 요날 이제 매수를 잡아드린 거예요. 그죠? 그리고 쭉 상승이 나와주면서, 물론 이제 꼭대기에 팔 수는 없었지만 어깨 부분에서 정확하게 좀 정리하면서 4배에서 5배 가까운 수익 달성이 완료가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엔캠 한번 보면 엔캠도 역시 12월 4일에 잡아드렸죠. 그래서 이제 요날 7만원 쪽 이하 쪽 이제 매수가 완료가 됐다라는 겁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제 매수가 완료가 됐고, 엔캠은 사실 이제 쭉 상승이 나와주면서 요 자리에 한번 수익 실현, 그리고 못 파신 분들 다시 한번 쭉 상승이 나와주면서 두 차례 이렇게 또 수익을 만들어 냈습니다. 결국에는 몇 배?
3배에서 많게는 5배까지 수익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5월 8일 이제 요날 잡아드린 거거든요. 요날. 그죠? 4,600원 이하 잡아드리면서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최대 4배 이렇게 이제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알테오젠 한번 볼 텐데, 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죠. 제가 11월 8일 이제 요날부터 영상을 찍어 드리기 시작을 했고, 종가 기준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몇 배입니까? 36만 3,500원인데 5배잖아요. 그죠? 5배가 넘는 지금 수익이 만들어지고 있고, 알테오젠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 ING입니다. ING. 여전히 저는 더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과 큰 수익으로 여전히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수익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반기에 놓치지 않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놓치면 후회하고 잡으면 기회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꼭 잡으셔서 2024년 행복한 연말로 꼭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5938-3031 번호로 주저하지 마시고 대시세 세 글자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면은 2024년 대망의 하반기 대시세 종목 확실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